전자계산기 조직응용기사는 수제비. 두음쌤 요약입니다. 지금부터 전자계산기 조직응용기사 필기 두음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알고리즘 기법은 분동 판별입니다. 분할과 정복, 동적계획법, 탐욕법, backtracking. 색인 순차 파일 구성은 기세고입니다. 기본구역, 색인구역, 오버플로우 구역. 색인구역 구성은 트실마입니다. 트랙 색인구역, 실린더 색인구역, 마스터 색인구역. 해싱 기법은 재중수 폴기무입니다. 제3법, 중간제곱법, 숫자 분석법, 폴딩법, 기수 변환법, 무작위 방법. 데이터베이스 정의는 통정공입니다. 통합된 데이터, 저장된 데이터, 운영 데이터, 공용 데이터. 데이터베이스 특성은 동계 신뢰입니다. 동시공유, 계속적인 변화, 실시간 접근성, 내용 참조. 일반 집합 연산자는 합교차카입니다. 합집합, 교집합, 차집합, Cartesian product. 순수관계 연산자는 self join입니다. Select, project, join, division. SQL 기능은 정조제입니다. 데이터 정의 기능, 데이터 조작 기능, 데이터 제어 기능. SQL의 기능 중 데이터 정의 기능은 CRUD입니다. Create, Alter, Drop, Truncate. SQL의 기능 중 데이터 조작 기능은 SYNUPDATE입니다. Select, Insert, Update, Delete.
데이터 모델 절차는 요괴논물입니다. 요구사항 분석, 개념적 데이터 모델, 논리적 데이터 모델, 물리적 데이터 모델. 데이터베이스 3단계 스키마는 외계내입니다. 외부 스키마, 개념 스키마, 내부 스키마. 데이터베이스 정규화 단계는 원부의 결다조입니다. 원자화, 부분함수 종속 제거, 이행함수 종속 제거, 결정자 함수 종속 제거, 다치 종속성 제거, join 종속성 제거. 트랜잭션의 특징은 ACID입니다. Atomicity, Consistency, Isolation, Durability. 데이터베이스 무결성 종류는 개참속 사키입니다. 개체 무결성, 참조 무결성, 속성 무결성, 사용자 무결성, 키 무결성. 분산 데이터베이스 투명성은 위복병 분장입니다. 위치 투명성, 복제 투명성, 병행 투명성, 분할 투명성, 장애 투명성. PCM 변조 순서는 표양부입니다. 표본화, 양자화, 부호화. 오류 발생 원인은 감외 합잡입니다. 감쇄, 지연해고, 지연확산, 잡음. 랜 네트워크 topology는 버트링 성망입니다. 버스형, 트리형, 링형, 성형, 망형. 프로토콜의 기본 요소는 구의타입니다. 구문, 의미, 타이밍. OSI 7계층은 아파서 티내다 P입니다. Application, Presentation, Session, Transport, Network, Data Link, Physical.
TCP, IP 프로토콜 계층은 음전인내입니다. 응용 계층, 전송 계층, 인터넷 계층, 네트워크 액세스 계층. IPv4에서 IPv6로 전환은 dutui입니다. Dual stack, tunneling, 헤더 변환. UDP 헤더 구조는 소대 length입니다. Source port number, destination port number, UDP length, UDP checksum. 두음쌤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제부터는 무한 반복입니다. 반복해서 두음을 익혀주세요. 감사합니다.